어머.
네.
안녕하세요. 순시미TV 조차장입니다. 추운 겨울이에요. 요즘에 어르신들이랑 얘기하면서 악기를 꼭 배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런데 좀 너무 늦은 것 같다, 그리고 돈이 너무 많이 들 것 같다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낙원악기상가에 한번 와봤습니다. 어떤 악기를 보통 많이들 배우시는지, 비용은 어느 정도 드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가보시죠. <laughs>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저는 지금 시크릿 기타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베이시스트로 한 5년째 활동하고 있는 이재원이라고 합니다.
밴드 활동하고 계시는 거죠?
네, 밴드 활동하고 있고요.
몇 년째 하고 계세요?
여러 가지 팀들 거치면서 한 5년쯤 활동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쭉 베이스 하신 거예요?
거의 그냥 베이스 위주로 연주를 해왔습니다.
베이스만의 매력이 있다면?
밴드 기타와 드럼 사이를 엮어주는 중요한 다리 같은 역할을 해주고 있는 악기이기 때문에 베이스가 없어지면 이제 밴드 전체가 흔들린다는 점에서 어떤 무게감?
네.
특유의 그 소리에서 나오는 웅장한 저음, 그런 거를 되게 좋아합니다.
네. 40대 이상 지금부터 취미생활로 조금 악기를 배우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이 혹시 많이 오시나요?
한 번씩 오시고요. 사실 고객분들 중에서 꽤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계시고 은퇴하시고 악기를 시작하시는 그런 분들이 되게 많으셔요.
네. 오. 네. 그러면 보통 어떤 악기 먼저 많이 하세요?
어쿠스틱 기타나 아니면은 우쿨렐레는 조금 줄어든 느낌이고 클래식 기타 위주로 좀 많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초보여도 편하게 하실 수 있겠다는 추천 악기 있으세요?
통기타 좀 많이 추천드리고 있고요. 처음에 시작하실 때는 보통 이제 20만 원 내외 가격대에서 형성되는 이제 입문용 기타들이 있어요.
오.
저희도 한 5종류를 꺼내놓고서 전시를 해놓고 있는데 접근하기 괜찮은 가격대에서 시작을 해서 좋은 소리를 원한다 하시면은 상판과 후판이 원목인 거 그런 식으로 해서 점점 급을 올려나가는 경우들이 많죠.
네. 처음에 악기 하시는 거를 조금 주저하시는 분들에게 해주실 말씀 있으세요?
90 되시는 어르신들도 오셔갖고 기타를 쳐보고 노래를 불러보고 싶다 이렇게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언제가 늦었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할 필요 없는 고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진짜요? 어머.
기타를 배우고 싶다면 바로 배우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해서요. 주저하지 말고 그 정도만 생각합니다. 이렇게 아예 화려하던가 아예 이런 새까맣고 무게감 있는 그런 디자인을 좀 많이 보여주죠.
아, 이거는 꽂아놔야만 소리가 나는 거예요?
앰프에 꽂지 않아도 소리 자체는 나는데요.
네. 네.
연주를 힘껏 해도 사람 목소리보다 작아요.
아, 아.
오히려 조용하게 연주하기에는 되게 좋죠.
집에서 연습할 때. 네. 이게 지금 일렉이고 통기타는 어떤 소리를 내는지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어머.
네.
손가락이 굉장히 짧고 유연하지 못해서 그래도 <laughs> 괜찮을까요?
손이 막 크고 작고는 처음에 조금 유리한 불리함이 살짝은 있을 수 있는데, 아예 처음에는 손가락 내가 움직이는 법도 모르는데 손이 커봤자 쓸모가 없고요. 손이 작다고 막 엄청 불리해질 수도 없어요.
아,
어차피 모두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네. 네.
저는 저 낙원상가에 위치하고 있는 천일악기사의 사장입니다.
혹시 연세 여쭤봐도 돼요?
58?
58?
59? <laughs>
여기 가게 한번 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희는 색소폰과 관악기 전문점이에요.
네.
특히 이제 셀마나 야나기사와 전문 공식 대리점을 하고 있고요.
손님이 계속 계시더라고요.
네.
보통 단골이 많이 오시는 거예요?
조금 낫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오시고 좀 친절하대요.
<laughs> 그러신 것 같아요. 그럼 오시는 분들 연령대는 어떠세요?
코로나 이전에는 이제 40대, 50대들도 많이 하셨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60대 이후들이 좀 계셔요.
오,
그런데 구매하고자 하시는 분, 소위 얘기해서 새로이 시작하시는 분이 많이 줄었습니다.
네. 오, 왜요?
아무래도 경제적인 면 때문에 그렇겠죠. 많은 자영업자들이 힘들고 여유가 있어야 문화생활을 할 수 있잖아요.
네.
이 문화라는 게 사실은 돈이라는 게 기반이 되다 보니까
이게 돈이 많이 들어요, 색소폰이?
초기 비용 자체가 100만 원 정도 선은 잡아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게 되는데 시니어분들이 이렇게 오시면 너무 큰 돈이에요.
네.
30에서 40만 원 선.
아,
근데 그 가격선에서는 내구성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오래 쓰실 수 있고 좋은 악기입니다라는 표현을 하기가 상당히 어렵다라는 거죠.
아. 색소폰도 가격이 천차만별이잖아요. 아, 가격 차이가 어떤 차이예요?
그럼요. 내구성의 차이라고 표현을 아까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만들어 놓은 상태라든지 여러 가지 퀄리티 부분에서 좀 떨어지는 건 사실이에요.
그게 소리에도 영향을 줘요?
그렇죠. 자동차 같은 거는 쓰면서 자꾸 감가가 떨어지고 성능이 떨어지지만 색소폰이나 이 악기라는 거는 쓰면 쓸수록 좋아집니다.
네. 제가 이제 40대 중반인데 저 이제 시작할 거예요 라고 했을 때 이 중에서 어떤 걸 추천해 주시겠어요?
네. 네. 보통 알토 색소폰이라고 하는 걸 제일 많이 추천을 해요. 이 작은 것들.
아,
합창 사중주 비슷하게 파트가 나눠져 있어요.
소리가 어떻게 다른지 혹시?
지금 대화하는 톤이 알토입니다. 테너는 저음, 안녕하세요.
이 정도로 하는 게 <laughs> 이렇게.
저음, 네. 소프라노 하이톤. 네네, 맞습니다.
아, 여기 트럼펫도 있어요?
그럼요. 저희 트럼펫도 있죠.
색소폰이랑 트럼펫이랑 처음에 시작할 때 색소폰이 조금 더 쉽다고 들었거든요.
네네.
그래요?
제가 볼 때 뭐가 쉽고 어렵고의 기준은 없는데 많은 분들이 일단 색소폰을 더 쉽다고 표현들을 하시죠. 왜냐면 트럼펫은 입으로 음정을 잡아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음정이라는 부분에서 소리 내는 것 자체에 대해서 조금 어려움을 느끼셔요.
네. 지난 이제 시니어분 인터뷰 중에 그림을 그리시는 분이었는데 원래 색소폰을 하셨대요.
네.
근데 이제 나이가 들고 치아가 안 좋아지면서 리드를 무는 게 힘들어져서 색소폰을 못 하게 됐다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쿠션이라는 게 있어요. 마우스피스에 붙이는 쿠션. 근데 이제 옛날 올드 팬 분들은 그 쿠션이 없다 보니까 마우스피스에 치아를 직접적으로 댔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면 물이 바위돌을 뚫습니다.
네네.
계속 떨어지면.
네.
아주 작은 진동이지만 치아에 전달될 때는 엄청나게 큰 충격이거든요.
네. 네. 아, 치아에 안 좋은 거예요?
꽉 물기 때문에.
아.
예전에 소위 얘기해서 정형화돼 있지 않았을 때 배우던 분들은 이 입에 넣는 마우스피스를 세게 무셨어요.
네.
플라스틱을 이로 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네.
미끄러지겠죠.
네.
미끄러지지 않으려면 더 꽉 물어야 되겠죠.
꽉 물어야 되고.
근데 밑에서 리드라는 것이 떨어지거든요.
예. 예.
그럼 진동이 생기지 거잖아요. 그럼 여기가 울리죠.
아.
그러면 치아가 흔들릴 수도 있는 거죠. 그런데 요즘은 그 위에 쿠션, 고무 패치를 붙여요.
네.
진동을 약화시키는 보조장치가 충분히 다 개발되어 있는 거죠.
아. 혹시 지금 제일 잘 나가는 제품이나 이런 것들 소개해 주실 수 있어요?
아마추어 분들은 야마란 브랜드가 너무 유명한 기업이고 색소폰 쪽은 야마를 많이 찾으시는데 조금 더 하던 분들은 야나기사와나 셀마라는 브랜드를 많이 찾으세요.
네.
야나기사와는 일본 브랜드고요.
네.
셀마라고 하는 건 프랑스. 레벨이 좀 정해져 있긴 해요.
지금 취미생활로 아, 나 평생 악기 하나 정도는 좀 잘 부르고 싶다 망설이고 있다면 그분들께 혹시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일단은 시작하십시오. 해보시면 답이 다 나오세요. 그리고 본인이 하시고자 하고 싶은 걸 하세요. 누구의 추천을 들으면 실패할 수도 있잖아요. 당신이 하시고 싶은 일, 하고 싶은 악기, 그거를 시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순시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15331803 순심이에 전화하세요. 15331803 순심이가 함께 할게요.